끝까지 다 채워보죠 우선. 무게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끝까지 다 채워보고 무게 문제 없다 하면 들어갑시다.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넷, 5개 더 채우면 돼. 5개. 5개 더 하면 돼.
더 채워보세요. 더 채워보세요. 더 채워보세요.
올라가기 힘들어.
여기 만들게요.
사장님, <laughs> 사장님, 계단이 필요합니다.
응?
계단이.
어디 어디? 계단 각 모서리에 하나씩 있습니다.
이제 계단이 이제 모서리에 쓴 계단도 이용 못하게 생겼거든요 지금.
왜? 아, 맞다. 문 닫히는구나. 어떻게 나올라 그래? 가운데를 뚫어줄게 그러면 차라리.
지금 가운데 좀 뚫어놓죠. 몇 개, 좀 양 끝에 가로 쪽에다가 뚫어놓죠. 멈춰.
가로
벌써 관됐는데?
이미 약간 관 느낌 난다 야. 여기에요, 여기 구멍.
어디지, 어디지?
자, 그럼 난 이쪽을 반대쪽을 근데 이거 처음 시작할 때 뭐 닫히게 해야 되나?
아, 여기구나.
아니지, 열린 상태로 해야 되는구나. 바깥쪽으로 만들어야 돼.
제일 처음에 그냥 집처럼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다음 버튼 누르면 이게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맞죠?
아니지. 이게 운전을 해야 되니까 다 닫힌 상태로 하다가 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요?
응?
고양?
왜?
어?
이거 처음에 와꾸형한테 보여줄 때 다 닫혀 있어야 되죠.
왜 닫혀 있어?
얘네가 다 서 있는 게 아니라 닫혀 있어야 되죠.
누워 있어야 되냐고 서 있어야 되냐고.
응.
누워 있는 게 맞는 거지?
그치? 누워 있다가 열리는 거지.
응. 그러니까 이거는 서 있어도 돼.
살짝 살짝 때리긴 한데
이 날개는 다 서 있어도 돼. 날개에다가 우리 깃발로 해가지고 뭐 PC 플러스도 적어놓고 우와꾸 뭐 유튜브도 적어놓고 개복어 유튜브도 적어놓고 막 우와꾸 클럽도 적어놓고 이렇게 할 거니까.
그럼 이 날개가 그럼 바깥쪽으로 있어야 되겠네.
이 바깥 그거에 이제 최초 그거 할 때 하면 되는 거고 완성되긴 했는데 잘 돼. 추진하자 이걸로.
뭐야, 카레밥님 어떻게 막 나갔다 들어왔다 어떻게?
네?
아닌가?
네, 아니, 아까 들어왔던 거예요.
아까 들어왔던 거 제 계속 저거 써지는 건가?
<laughs> 근데 이거 자꾸 벽을 때리는데? <laughs>
<laughs> 형 얘가 벽 싸닥션 치는데?
뭐가? 어디?
땅이 때리는데?
살짝 살짝.
싸게 때려.
<laughs>
<laughs>
그건 괜찮아. 그렇게 약간 역동적인 면도 있어야지.
속도 무조건 풀로 하고. 형 이게
개빠르게 변신하게. 개씨빠르게.
그럼 와꾸형
기본이야 아니면 기본이 어떤 거야? 이게 다 서 있어야 돼 지금.
기본은 밑에는
아, 누워 있어야 되지.
아니지.
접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다른 애들은 다 누워있고. 그렇지. 이게 기본이지. 이 상태가 기본이지.
우렉.
이 상태.
그냥 이거 개빠르게 해서 와꾸형 컴퓨터 터쳐버릴까?
그렇지, 그렇지.
뭐
잠깐만 빠졌다. 시작된다, 시작된다.
이거 왜 이래 또?
저거 왜 이래?
아, 또 물리엔진 극혐.
아, 빠지면 안 되는데. 이거 빠지지 말라고 해놓은 건데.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펴봐, 펴봐.
이건 버그야, 버그.
어느 한쪽 빠졌나봐.
아, 그냥 버그예요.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오야 렉.
얘 왜 안 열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껴서 그래 이거.
그 아까 전에 여기 사람이 있었어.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그렇지, 그렇지.
됐어.
그렇지, 그렇지. 가운데 들어가 있지만 사람 이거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끼는 거야, 걔가 빠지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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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디스코 팡팡이야.
그 사람이 없으면 그런 일이 없는데 사람이 있으니까 그런 거야.
다 내려오시고,
나와, 나와, 나와. 문 닫을 때 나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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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 내려오시고,
닫아봐봐.
닫아봐 이제. 닫아봐 이제. 닫아봐요.
닫아봐.
닫아볼게요.
그라운드 비우고, 그렇지.
이제 그래서
비운 거 확인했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맞는데, 맞는데, 맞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완벽하잖아. 사람만 안 들어가 있으면 된단 말이야, 이거.
됐어.
이게 기본이란 거죠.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그치.
아니 이렇게 돼 있어야죠.
바깥쪽으로.
그렇게 돼 있어야지. 그렇게 돼 있어야지.
반대쪽 밖으로 나가 있어야죠. 그래야지 일어설 때 부딪히지 않지.
그럼 이대로 일단 만들어 보자. 이 접은 상태로.
그렇게 해서 전부 사각 모서리에 다 그렇게 생겼을 거야. 다 그렇게 생긴 게 있고, 거기에다가 뭐 하나씩 뭐 쓰던지 아니면은 오리 진짜 누구야. <laughs> 항문에다 오리 넣는다 저거 진짜. 어? 아주 오늘 내시경 한 번에 오리로 갔다가 이씨.
지금 이게 기본이잖아 지금.
몇 센치 높이지?
이게 기본인데 기본 잠깐만 이게 기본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꾸 여기저기다가 그거 만들어 놓는 거 봐봐. 그거 뭐라 그러냐 그거.
뭐?
그거 있잖아. 숨어 있는 거 막 그런 거. 게임에.
Easter egg?
<laughs> Easter egg로 계속 오리 만드네.
<laughs>
아, 이게 기본이야.
몇 센치 높이지 이게? 거기 몇 칸이에요 혹시?
기본이야.
그거 몇 칸이에요?
네요.
높이?
이게
잠깐만요.
18칸이요.
저 높이가 18칸이에요?
아, 높이 완전히 딱 맞췄어?
맞춘지 안 맞춘지 모르겠어 지금.
나 뭐 높이 아까 전에 더 추가했어?
18개야. 맞아요. 18개.
18개?
18개 맞아요. 아, 이 형태가 기본이면 지금 베어링 각도 다 바꿔야 되는데.
18개.
각도 기본으로 하시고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한번 튀어나오게 이렇게.
17칸이네? 한 칸 더 쓰면 되겠다 내가.
디그론 이거 베어링
네, 예.
이걸 다 끊어줘요.
이거 전체 다?
이거 다만 이거 벽 그거 깃발 다 세운 다음에 연결 다 끊고 처음부터
추천 아직 안 하신 분들 추천 부탁드립니다.
다시?
작업합시다.
다시 리부팅? 오케이, 오케이. 그거야 뭐 어렵지 않지.
순서도 바꿔야 되니까 지금.
근데 이게 베어링 개수가 될라나? 딱 될라나? 10개? 10개가 끝이잖아요.
야, 이거 달아줄 테니까 잘라.
우선 우리 몇 개 쓰고 있냐면
지금 6개인가? 아닌가?
제가 확인할게요.
뭐 컨트롤러 여러 개 연결할 수 있어요. 버튼 하나에.
아, 6개네, 6개. 딱 될 것 같아.
딱 6개. 우선 이 버튼으로 이 컨트롤러는 이거만 문 제어는 이걸로 끝.
참 자르지 말아봐. 스탑.
왜 6개지?
됐어. 잘라, 잘라.
형 이거 회로 보면 형 미친다 이거.
아,
왜?
형 이거 선 봐봐. 선 켜봐.
Oh, shut the fuck.
<laughs> 제 컨트롤러 가서 확인해봐. 그리고
이거 우리 계속 이거 우리 만지고 있는 거야.
계속 이거
아, shut the fuck.
Shut the fuck!
<laughs> 가끔 틀어지잖아? 안 열려. 가끔 틀어지면 안 열려. <clears throat>
계속 우리 이거 만지고 있는 거야 아까부터. 그래서 형을 이걸 안 시켜주는 거야.
안 시켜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하면은 개판 만들고서 지옥으로 보냈을걸 이거. 반대로 열리게 해가지고 버그 낼걸?
반대로 열리게 할 수도 있어 지금.
하지마.
가능해.
<laughs>
안 그래도 지금 항문 터졌어 여기 밑에.
아니 지금 이거 갖고 다 풀고 다시 연결해야 돼 어차피.
그러니까 여러모로.
내가 가운데다가 뚫으려고 그랬는데 가운데 안 되겠어.
이 깃발을 7, 8, 9, 10 하고 좌우를 1, 2, 3, 4 하고 앞뒤를 5, 6 하고.
일단 이건 다 만들고 어차피
또 뽁뽁뽁뽁 소리 들린다 어디서. <laughs>
보검이 만들고 있나 보다.
뭐 하지? 뭔가 사각형 이 형 뭐 만들어?
이건 또 뭐해? 일단 이거
계단 만들어 달래매.
우리 또 깎아야 되는데.
저 밖에 있는 거 디그린이 우리 지금은 저분 하는 동안 이거 밖에 있는 거 좀 없애죠. 이것도 좀 없애죠.
어디 어디?
이것도 밖에 있는 것도 이거 시제품도 좀 다 없애죠.
이거 지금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갈 길이 멀어 지금. 아, 이게 많으면은 렉 걸리는 거야 바닥에?
예.
예, 그래서 지우고 있어.
뭔가 블럭이 많아도 렉 걸리고요.
아 그래? 좀 깎을게 그러면.
그래서 시제품들 다 지운 거죠.
좀 깎을게. 거의 다빈치야.
그리고 베어링이 동작하면 이제 또 렉이 좀 걸리고.
일단 베어링 동작이 렉이 제일 커요.
베어링 동작이 이렇게 렉 걸리면 피스톤에 도대체 얼마나 렉 걸리지? 피스톤.
아니, 오히려 피스톤이 제일 안 걸릴 수도 있어.
근데 서스펜션 렉 걸리는 거 보면
아, 알아서 일을 만든다 그런 말 하지만 옛날에 내 행복한 얘기 같잖아. 아, 옛날에 내가 행복한한테 했던 말이잖아 그거.
그거에
아니 왜 이렇게 일을 만들어 진짜 가만히 있는데 꽃밭을 왜 만들어 갑자기 막 이러면서 엄청 승질냈었는데.
행복한이었구나.
<laughs>
나네? 이게 이 자리에 오니까 이제야 알겠네요. 다른 사람들이 뭔가 하고 있으니까 나도 뭔가 해야 된다는 압박감에 거지 같은 거라도 만들어야 되는 이 마음. 그리고 자기가 수습 안 되니까 나중에 애들한테 다 맡기는 전형적인 행복관.
아씨, 이런 거 잘하는데 그냥 행복한이나 할까? 심심한데. 내 옛날에 내 친구 중에 의사 있는데 의사의 걔 하는 애한테 야, 사람 그거 고치는 거 어려워? 그랬더니 아, 아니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해. 막 잘난 척해. 그래서 그래? 아, 심심한데 의사나 할까? 이랬다가 그 자리에서 개쌍욕 먹었어. 의사 하려면 군의관 갔다 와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인턴 같은 거 그런 거 그거 해야 된다, 뭐 몇 년 동안 잠도 못 자고 막 그런 얘기들 하더라고. 어쩌라고, 쉽네 이랬지.
<laughs> 이영,
Easter egg 또 생겼네. 씨부랄.
<laughs>
왜?
아, 죽여버리고 싶다.
누가 또 오리 박아놨어.
<laughs>
오리를 박어 누가.
누구야 이거?
씨불.
이거 아까 설치할 때 이용했던 다 없애주시고요. 그 뭐냐.
응.
이거는 작업하죠.
아, 맞다. 이거 회로 다 끊어야지. 이거 다 만들어진 거 맞아요, 근데?
네. 확인해보죠.
아니, 나는 이번에 들어서 욕을 잘 못하게 된 게 계기가 그 내 방송 보는데 내 방송을 그 거실에다가 틀어놓고 애기랑 같이 본다는 분들이 계셔서 그때부터 욕을 잘 안 하게 됐어.
자,
욕을 잘 못하겠어. 하긴 원래 욕을 못하는 천사 같은 사람이니까 내가.
맞아? 모형은 천사야.
왜?
왜요?
왜요? <laughs>
왜?
다 맞아요?
연결이 왜 다 끊겼지?
연결 한번, 네, 일부러 한번 다 끊고.
아, 일부러 끊었어 이거.
아, 그래서 렉이.
<laughs> 맞습니다. 그게 바로 카르미네아님이죠.
자, 그러면은 연결을 천천히 해봅시다. 연결 그러면 요쪽에 1번? 아, 요쪽에 1번이구나.
그거 가로부터 1, 2번 넣죠.
그럼 밑에서 해야 되겠다 이거.
One falling,
위에서 끌고 와야 돼 어차피. 저 뒤에 거는 끌고 와야 돼요. 위에 건.
자, 그러면 옆에 거를 1번으로 할게요.
아, 이거 무한으로 좀 만들 수 있게 해주지.
옆에 걸요?
씨.
옆에 거요?
어느 정도 되면 멈추게 됐어.
옆장벽, 옆장벽. 아이고, 아이씨.
뒤에 옆장벽 2번 하고.
잠시만. 아이. 선 때문에 헷갈려서 끄었네.
<laughs> 두 살짜리 <laughs> 짜짜거릴 때 따따거린대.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이래?
따따따따따따따따.
잠깐만요.
뭐 이거 뭐 꼬였어? 잠시만.
왜, 아! 아!
왜? 이거 또 왜 꼬여있어?
한 개는 바퀴용이에요. 컨트롤 한 개는
아, 저 그거는 안 건드렸어.
이 게임 라디오 틀 수 있다고요?
있어요.
있어, 있기는. 라디오 틀어줘요?
아, 진짜? 라디오 들을까?
라디오 넣어줄까?
어.
기다려봐. 형 어디 있어?
여기.
아, 거기야?
나 최하정 아줌마의
아니, 그 라디오 말고.
별이 빛나는 밤. 그러면?
자,
그냥 노래 나와. 좋은 노래 나와.
아니, 잠깐만!
어떤 분이야 이것도.
잠깐만, 여기 말고 여기 지금 계단 만들고 있는 거야. 너네 여기 안에 들어가서 작업하라고. 아이씨, 아이 미친.
그럼 어디다 만들까요? 일단 저거 깃발에다 위에다 달아놓을까? <laughs>
잠깐만, 여기 이렇게 만들면은 이거 안 다치겠는데?
뭐지?
이건 뭐야?
뭘로 해야 되지?
우리 회로 잠시만. 회로를 봅시다.
야, 얘 때문에 여기다가 만들면은 아, 괜히 개짓 했네.
2, 3, 4, 3, 4, 5가 이제
5가 앞에 했어요. 5 했어요. 5 했고 6도 했고요.
5, 6,
이제 우선 얘부터 하죠.
7, 7을 얘부터
이거부터 세우는 거부터 다시 하고
라디오가 어디 있지?
내가 이거 설정을 할게. 설정.
1번 마이너스 45 45.
1번 어디로? 마이너 45, 45? 잠시만요.
잠깐만, 왜 2번 왜 서 있어?
어? 왜?
지금 아무것도 안 건드렸죠?
아직 뭐 안 했는데?
다 서는 게 기본으로 돼 있나 보다, 베어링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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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켜져 있잖아요, 베어링이.
응?
스위치가 on 돼 있었다고요.
아이 정말.
자, 이 지금 이게 베어링 연결 다 섰거든요? 제일 첫 줄 있죠.
예.
기초를 우선 눕힙시다. 눕히는 걸 기초로 다 줍시다, 우선.
눕히고 켰다가 끊고?
아니, 지금 꺼져 있잖아요. 여기서 베어링, 이 각도에서 맨 앞에 거 하면 건들면 이게 눕잖아요, 그냥.
응? 예.
기본을.
아, 오케이.
1번을 플러스 90. 제일 앞에 거 1번 플러스 90 해봐요.
이번에 플러스 90 됐어요.
오케이, 누웠어.
하나만 놓는다.
그리고 2번.
아, 지금 하고 있어요.
아니,
2번 마이너스 90.
됐어요.
누웠어요?
오케이, 누웠어.
3번
그러면 3번 마이너스 90.
<laughs> 아니, 개놈. <laughs>
4번 플러스 90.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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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5번.
5번 마이너스 90.
오케이.
오케이, 딱 맞아.
6번은 플러스?
6번은 플러스 90.
오케이. 끝.
이 상태에서 자, 그거 반대로 45씩 다 넣어요, 지금.
오케이, 됐어.
아, 여기서 반대로 45씩?
네, 맨 앞에 거 반대로 45씩 넣으면 버튼 누르면 설 거예요, 이제.
진짜 맞나?
줘봐요, 잠깐 볼게요, 제가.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45 넣고 마이너스 45 넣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선 아직 입력이 안 돼서 안 보여.
제가 할게요. 제가 하고 있어요.
자, 이거 공대생 때리러 가야 돼.
죽창 준비하러 갑니다.
난 죽창을 다발로 해갖고 쏠 수 있게 만들어갖고
<laughs>
자, 켭니다.
공대생답게 죽창을 하나씩 쏠 거야.
죽창건.
죽창 개틀링.
뭐야? 3, 4번만 올라가.
됐다.
아니 1, 2번만 올라가는데?
응?
어? 잠깐만.
조졌다리 조졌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쏘리. 반대로 했다 됐어.
와, 진짜.
아, 머리 아파 보고 있으면. 아.
자, 이거 회로를 계속 보고 있잖아. 정신 산란올 것 같아.
<laughs> 머리 아파. 다 이제 다 서죠?
아니?
아직 안 움직이는데?
어, 뭐야, 왜 안 움직여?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움직인다.
오케이, 약간 늦네, 약간 delay 있네. 그치.
Easter egg 또 누구야 이거?
오리 누 <laughs> 진짜 때리.
<laughs>
이제 그거 연결해요. 그래서 여기서 현재 상태가 끄고, 끈 상태에서 다 눕히고,
아, 끄면은 다 눕고.
이제 앞에부터 7, 8, 9, 10 연결.
오케이, 오케이. 왼쪽부터.
오케이, 앞에부터.
7. 아씨, 회로 헷갈려, 씨. <laughs>
파란색 된 거, 파란색 된 거. 8.
8. 8 봐요. 8.
됐죠? 이제 9 갖고 왔고요.
네. 9 갖고 왔어요. 10은 제가 갖고 왔고요.
10 갖고 오고. 체크 맞죠?
연결 끝. 연결 끝.
나랑 같이 이거 계단 좀 지울 사람.
맞죠?
계단 너무 많다.
잠시만, 우리 이거 작업 중이니까.
플러스 180도. 7번 플러스 180도.
옆에 튀어나오는 것만.
7번 플러스 180. 잠시만. 7번.
잠깐만요. 그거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냐면,
세 번째에 둘까요? 아니면 뭐 이제 네 번째에 둬야 되나?
안전하게 네 번째로 두죠. 약간 delay 주게.
네, 네 번째. 플러스 180. 7번.
네, 플러스 180.
그리고 9, 8번은요?
마이너스 180.
마이너스 180. 9번.
9번은 마이너스 180.
그러면 10번은 플러스 180.
플러스 180. 오케이.
끝. 켜볼게요. 두근두근.
네, 켜봐요, 켜봐요.
두근!
켜, 켜.
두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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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라온다. 잘 올라온다. 아직 안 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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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라온다.
올라오고.
사닥션 때려주고.
따락스 때리고.
Good! Good!
Good!
꺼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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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봐요. 눕는 것도 잘 놓아야 돼, 지금. 잘 놓아야 돼, 나 잘 놓아야 돼.
자, 갑니다, 갑니다.
꺼요, 꺼요, 꺼요.
얘가 먼저 돌고.
사닥션 때리고.
따락스 때리고 눕고.
눕고. 됐어.
개 good! 하나 안 다쳐.
쟤 왜 저래?
잠깐만, 아, 아니야, 잠깐만, 렉 걸린다. 야, 하나 떨어졌나 보다.
아, 스위치 다시 켜 말어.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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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켜봐, 켜봐.
잠시만, 내가 움직이고 있어. 렉이 걸려갖고.
야, 떨어졌나 봐, 저거.
뭐가요?
그 어제도 베어링 떨어지면 저러더만. 지우다가 누가 베어링 지운 거 아니야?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아니요. 베어링 그대로. 지금 켜고 있어요. 켜고.
베어링 다 붙어있는 거 맞아?
네, 켜서 대기. 상태로 대기.
그냥 기다려봐봐.
<laughs> 사락션 진짜.